연기에 관한 한 연기는 여러분들의 일상의 말과 감정, 행동 이것들을 쓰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연기 한 방에 좋아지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런 식의 이제 과욕을 부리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하지만 연기가 한 방에 좋아지는 방법은 없습니다. 연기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step by step, 한 발 한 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씩 하나씩 매일 점진적인 마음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아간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발음이 안 되면 발음에 대한 훈련도 해야 되고요. 호흡이 안 되면 숨쉬기에 대한 훈련도 해야 되고요. 발성이 안 되면 좋은 발성을 갖기 위한 훈련도 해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하기가 안 되면 여러분들이 말에 대한 훈련들도 해야겠죠. 어미 처리에 대한 훈련도 해야 되고 끊기에 대한 훈련도 해야 되고 억양에 대한 훈련도 해야 되고 강세에 대한 훈련도 해야 되고 이런 훈련들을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말을 하면서 템포와 리듬을 형성하는 방법, 이런 훈련도 해야 되고 내가 말을 할 때 대상한테 주는 방법, 이런 훈련도 해야 되고 그리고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걷는 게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대사를 할 때 걷는 게 자유롭게 되나요? 여러분들이 대사를 할 때 걷는 게 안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배우로서 굉장히 큰 하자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배우가 되려면 이 걷는 것도 되고 동작도 자연스럽게 되고 손짓 발짓 하다못해 표정, 표정도 내 감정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게끔 자연스러운 표정을 질 수 있게끔 그런 훈련도 해야 되는 거고, 예전에 이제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스타니슬랍스키의 초기 연기론, 정서적 기억의 훈련법, 이거로 인해 이제 벌어지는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감정만 되면 연기가 다 된다 이렇게 믿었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감정만 되면 화술도 되고 동작도 되고 모든 연기가 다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제 맹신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제가 대학을 다닐 때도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감정 만능주의, 감정만 되면 연기가 다 된다 이런 이제 착각 속에 이제 살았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대학을 다니고 그리고 대학로에 나와서 배우를 하면서 감정만 되면 다 되는 줄 알고 이렇게 접근했었는데 감정이 된다고 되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즉 화술은 화술대로 연구를 해야 되고 발음은 발음대로 연구를 해야 되고 발성은 발성대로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들의 총합을 가지고 내가 역할 연기를 하는 겁니다. 즉 무대에 서고 카메라 앞에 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안 되는 가운데 어떻게 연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스타니슬랍스키의 초기 연기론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오해를 하고 왜곡을 하다 보니까 감정만 되면 연기가 다 된다 이제 이렇게 이제 착각을 했던 것이고, 물론 감정이 되면 연기가 굉장히 좋아지는 게 있죠. 근데 그 감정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쥐어짜는 감정, 감정을 표현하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어떤 강박관념에 의해서 쥐어짜는 연기가 아니라 내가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정, 진짜 내가 일상에서 느낌직한 슬픔, 일상에서 내가 느낌직한 빡침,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여러분들이 소리도 좋아지고 호흡도 안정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음, 발성, 화술 이런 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감정만 되면 연기가 다 된다에 맞는 측면이 있어요. 근데 이 단순한 명제 때문에 연기에 대한 굉장히 많은 오해가 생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즉 감정만 되면 다 되니까 연기가 한 방이 되니까 오직 감정을 쥐어짜려고 오직 감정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연기에 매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감정을 그렇게 쥐어짜고 내가 감정을 표현하려고 강박관념에 빠져있고 이러면 절대 감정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